안녕하세요. 천안티비 초대석 시간입니다. 오늘 초대석 시간에는 시청자 여러분이 평소에 자주 만나실 수 있는 친숙한 이웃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 성정 일동 주민자치회장으로 봉사하고 계시는 윤재훈 회장님과 함께 해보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회장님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예, 삼 년 전부터 천안시 성정일동 주민자치회장을 맡고 있는 윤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제가 듣기로는요, 성정 일동이 이천십팔 년에 천안시에서 충남형 주민자치회로 처음 지정됐다고 들었는데요. 이에 대한 소개와 주민자치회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예, 현재 삼 년차 제이 기 위원 삼십사 명이 위촉되어 있으며 위원 모두가 적극적인 참여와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통장단과 칠 개 자생단체의 적극적인 협조 아래 아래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고 모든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 봉사하고 있는 자치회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네, 주민자치위원회와요, 주민자치회의 차이점이 뭘까요?
예, 주민자치위원회는 동네 발전을 위해 봉사하고 있지만 주민센터 운영을 하고 동의, 동의 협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실제 주민의 요구를 찾아내어 충족시킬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주민자치회는 동네의 친목, 민원, 사업들의 생활관계를 주민이 주인이 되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주민총회를 통해서 스스로가 계획하고 실행하고 평가하는 게 체계를 말할 수 있으며, 모든 주민이 잘 살고 잘 먹고 잘 놀 수 있는 동네를 만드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네, 성정 일동 주민자치회에서 지역을 위해서 정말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중에 특별히 강조할 만한 좀 활동이 좀 있을까요?
첫째, 하천관리입니다. 천안 성정 일동에는 천안천과 성정천 두 가지 천이 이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동네는 연차적으로 그 활동을 통해서 하천 정비 및 꽃길 가꾸기, 산책로 연결, 다리 및 산책로 조명 설치 등을 통해서 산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도로변 꽃길 가꾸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자치활동을 위하여 적극적인 참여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셋째로는 주민총회를 통해 다양한 주민의 의견을 들어 실제 주민이 필요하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 해결하고자 하는 주민들의 대표하는 자치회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요, 앞으로의 계획과 시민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하천변 꽃길 확대와 에, 조경수를 식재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복지센터 별관을 지금 리모델링해서 에, 거기에서 에, 마을 협동조합을 설립해가지고 주민 일자리 창출과 에, 주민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자 또 하고 있습니다. 현 주민은 계속 살고 싶어지는 동네, 모든 시민은 살아보고 싶은 동네를 만들어 갈 테니 지켜봐 주시고요. 에, 마지막으로 그 주민 여러분께 자치활동에 적극적 참여를 과 관심을 부탁드리고, 어, 성정일동의 그 변모된 면모를 보여주기 위해서 에, 다 같이 노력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성정일동 주민들을 위해서요, 계속 살고 싶어지는 동네로 만들어 주시길 좀 바라면서요, 회장님의 모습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